안녕하세요. 유형식TV의 유형식입니다. 오늘은 항공모함 울릉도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일본이 올해 방위백서에서 독도는 자기네 땅이란 억지를 15년째 이어갔습니다. 방위협력 분야에서도 한국을 후순위로 밀어냈습니다. 우리 외교부는 일본 대사관 관계자를 초치해 독도 도발을 강하게 질타하고 단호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쿄에서 이민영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일본이 또 도발했습니다. 이번엔 방위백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터무니없는 억지를 15년째 이어갔습니다. 그런데도 부정적인 대응은 한국이 하고 있다고 기술했습니다. 초계기 저공비행 레이더 갈등과 자위대 욱일기 개항 문제, 지소미아 종료 등을 예로 꼽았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과의 방위협력과 교류가 영향을 받고 있다고도 적었습니다.
北朝鮮の問題もある中で、アメリカと同盟関係にあります日本と韓国が日韓両国の防衛協力を進めていくというのは、ある意味当然のことだと思っております。
말은 이렇게 했는데 실상은 달랐습니다. 방위협력 분야에서 한국을 호주와 인도, 아세안에 이어 네 번째로 언급했습니다. 지난해보다도 두 단계나 뒤에 놓은 겁니다. 순서가 중요한 건 아니라고 해명했지만 일본 언론들은 한국과의 방위협력 중요도를 낮춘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뉴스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본은 15년째 방위백서에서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또 급기야 고노 방위상은 독도에서 무력 충돌이 일어나면은 일본 자위대 전투기를 출격시킬 수 있다는 그러한 망언까지 일삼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외교부로 일본 대사나 공사를 초치하고 그러한 내용을 보도 자료로 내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맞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항공모함 울릉도함은 무력에는 무력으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일본은 아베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독도에 대한 도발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 고노 방위상의 그러한 망언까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망언, 그리고 일본의 실질적인 무력 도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주제 항공모함 울릉도함은 그러한 일본의 도발을 무력으로서 맞대응하자는 것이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바로 지금 울릉도에 이제 그 민간 관광객들의 울릉도 방문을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50인승 그 프로펠러 여객기가 뜨고 내릴 수 있는 울릉도 공항을 2025년 개항을 목표로 울릉도에 짓고 있습니다. 그러한 울릉공항을 항공모함의 활주로로 이용할 수 있도록 1200m인 기존의 활주로 길이를 2000m로 늘리고 또 그 공항 끝자락에 그 항공기 계류장뿐만 아니라 링스 헬기와 치누크 헬기가 뜨고 내릴 수 있는 착륙장과 그리고 정비창 그리고 해병대 3개 중대 1000여 명 정도의 해병대 3개 중대가 머물 수 있는 병영을 건설하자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일본의 이러한 무력 도발에 맞대응하자는 것입니다. 또한 이 항공모함 울릉도함 속에는 지금 울릉도민들의 이제 그 간절한 소망이 3000톤급 여객선이 접안할 수 있는 시설과 여객선이 3000톤급 여객선이 그 입출항을 원하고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냐? 그렇습니다. 지금 현 작은 여객선으로는 조금만 그 기상 상황이 악화가 되더라도 이 작은 여객선으로는 그 강릉이라든지 포항으로 여객선을 타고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울릉도민들은 3000톤급 이상의 여객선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울릉도민들의 바램과 지금 우리 그 안보 현실을 결합시켜서 강습 상륙함과 여객선을 결합시킨 4500톤급의 그 민간 여객선을 출항시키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시에는 여객선, 전시에는 강습 상륙함으로 이용할 수 있는 4500톤급의 여객선을 건조하자는 것입니다. 울릉도가 지금 20년 전만 해도 울릉도 주민이 2만 5천 명이었는데 지금 1만 명으로 줄어들었고, 더 문제는 고령화가 심각하게 됨으로써 우리 울릉도민들을 눈이 많이 내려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한 눈을 치운다든지 그러한 생활의 불편함을 이 해병대가 주둔함으로써 편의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환경세를 3만 원 정도의 환경세를 징수하고 이 환경세를 걷고서 그 울릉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는 다시 캐시백으로 15,000원, 2만 원에 울릉도에서 쓸 수 있는 지역 화폐로 돌려줌으로써 울릉도의 환경도 지키고 울릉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천혜 자원을 몸소 체험할 수 있고 또한 영토 수호라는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항공모함 울릉도함입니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